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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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오케이, 좀 핫한 사진으로. 어허, 이분 수영 강사.
어머 어머 어머. 수영 강사.
내 남친 나가! 오늘은 거의 진짜 몇백 분이 지원해 주신 것 같은데 총 합격자는 28분이었고요. 14분씩 나눠가지고 총 상금 60만원 똑같습니다. 3등 10만원, 2등 20만원, 1등 30만원. 게스트 우리 개그우먼 김진주님, 우리 부캐부자. <laughs> 부캐부자. 자, 아직 안 나오셨는데 부캐부. <laughs> 아이씨, 나오세요. <laughs>
<laughs> 오늘은 약간 하이디 느낌으로 왔습니다.
개그우먼 우리 씨펄. 그러니까 바다의 씨펄이야.
씨퍼.
김진주, 진주 언니, 씨펄 언니가 왔어요. 우리.
나 이번에 진짜 공부 진짜 많이 하고 왔어요.
아니, <laughs> 한국 직업 그런 종류 있지.
진짜로.
찾아보더라고.
커리어넷 들어가가지고 공부하고 왔다니까요. 네.
자, 시작할게요.
네.
자, 이분이신데.
아, 예.
네, 이분이신데 굉장히 힙하죠.
머리가 많이 기른 거 보니까 자유로운 직업이다.
다음 사진 보여드릴게요. 여자친구분이 있으신 것 같은데.
부럽다. 패스. 아, 그럼 패스.
<laughs> 아니, 너무 멋있잖아.
잠깐만.
약간 되게 스타일리시해.
왠지 운동선수일 것 같지 않아? 배구.
아!
약간 배구 선수 느낌 약간 있어.
오, 진짜 배구 선수.
약간 배구 선수 느낌.
자, 힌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자, 의료계에 종사하시죠?
의료계인데? 의료계인데? 어머, 의사 선생님이네.
이분은 성형외과 의사 선생님이세요. <laughs> 아니, 왜 이렇게 힙해?
우와! 성형외과 의사 선생님들은 뭔가 안경 쓰시고 아이 이제 뭐 합니다. 약간 이런 느낌이 뭔지 알지?
정답 돌팔이 의사.
<laughs> 600 해드릴게요.
인증이 길어요? 아니, 자, 1번 분은 성형외과 의사셨습니다.
우와, 우와, 우와.
네.
진짜 반전이다.
오늘 이분이 1번인 이유가 있겠죠? 다음 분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약간 좀 cute한 느낌?
약간.
어린이집 선생님 느낌? 딱 약간 좀 그 어린이 컨텐츠.
어? 귀여워요.
안녕하세요. 누구 선생님이에요? 막 이런 느낌?
오, 크리에이터인가?
크로스핏.
크로스핏을 다니세요?
운동하시는 것 같기도 하고, 놀이공원 어울린다.
어? 키를 확인해주세요.
맞나 보다. 에버랜드 직원 같다. 어부.
아, 그때, 대박이었죠.
저번 주에 그 멸치잡이님 나오셨기 때문에 어부일 수 있어요.
와. 와. 맞아. 그럴 수도 있죠. 패스.
1, 2, 3.
어?
<laughs> 이분의 직업은 뭘까요?
레? 레슬링이에요?
프로 레슬러세요.
우와!
<laughs> 이분은 프로레슬러 2022년 일본 프로레슬러 선수 명단에도 등록되어 있는 프로레슬러세요. 채팅창 지금 미쳤습니다. 물음표 미친 듯이 올라오고요.
프로.
프로레슬러십니다. 와, 나 진짜 오늘 진짜 역대급이에요.
우와!
다음 분 보겠습니다.
역대급. 네? 어?
너무 이뻐.
너무, 어머, 잠시만.
와, 완전 여성스럽고 디자이너 100% 패션 디자이너.
잠깐만. 디자이너. 아, 디자이너. 나도 디자이너.
와,
어머나, 세상에, 이렇게 여리여리하게 또.
정육점 선생님, 그 정육점 사장님 저번 주에 있었.
와, 있었잖아. 있었잖아.
그럴 수 있어. 3, 2, 1.
디자인 쪽이야. 디자인 쪽. 오?
이분은 현재 대학병원에서 인턴으로 일하고 있는 의사입니다.
우와! 우와.
너무너무 멋있으세요. 네.
이분 개인 병원 하시면 난리 납니다.
와. 아우.
나중에 개인 병원 하시면 진짜로, 와.
자, 다음 분 바로 가겠습니다. 이거에 이어서.
바로. 귀여우셔. 귀여우셔.
이분이 중학생 같다는 소리를 너무 많이 들어서 스트레스 받는다고.
아, 근데 성인은 맞으시죠?
네요. 에, 성이 맞으세요.
성인은 맞으시죠? 진짜 동안이시다.
근데 너무 귀여워.
어?
너무 동안이야.
뭐야?
방송 작가. 헉, 방송 작가.
작가?
약간의 이미지를 다른 사진을 보여드릴게요. 1, 2, 3.
어? 또 달라! 또 달라요. 대표의 기업 대표님이에요.
교사, 기업 대표님,
제가 봤을 때. 네. 이유식 대표님.
이유식,
네. 애기 이유식 대표님이요. 어?
배지!
잠깐만,
변호사! 자, 이번엔 변호사세요. 의뢰인분들이 의뢰를 할 때 진지하게 얘기해야 되는데 너무 중학생 같은 당연히 동안적인 그런 모습에 전문성을 잃을까 너무너무 고민이라고.
진짜 고민은 되시겠다.
아니 진짜
이 얼굴이 어떻게 이혼 상담을 하겠어요.
정장을 이렇게 입고 계시는데도 너무 동안이고,
내도, 우와, 너무 동안이시다.
그러니까
우와.
역도 선수라고 하셨다고. 역도 선수 죄송해요 변호사님이라고.
누가, 변호사님. <laughs> 죄송합니다.
네. 자, 바로 다음 분 갈게요. 훈남.
오, 훈남이셔.
오. 와, 이거는 이 사진은 딱 그 피팅 모델 아니면은
어? 맞아. 이국적인 매력도 있는 게.
남자 냄새가 엄청나.
어머, 어머. 아, 100% 수트 디자이너.
아, 양복점 운영하시는.
맞아요. 아, 계속 수트 입은 사진을 보여주신 거 보니까 약간, 자, 투자, 맞아.
투자 이런 IT.
여의도 느낌 있어요. 저 여의도, 여기 여의도예요.
또 바로 공개하겠습니다.
바로?
1, 2, 3.
현장이잖아요.
현장이죠? 이분은 전력회사의 현장팀 직원입니다. 땅속의 전선을 교체하거나 새로운 전선을 설치하거나 하는 일을 하고 계십니다.
오. 와.
자,
수트 디자이너인 줄 알았는데, 와. 아, 너무 감사하다.
이렇게 아래에서 아니 이걸 누가 맞추냐.
너무 감사해요. 와.
못 맞추라고. 못 맞추라고 가져왔지. 자, 다음 분 또.
이를 갈았다니까, 이를?
자, 이분.
어?
와, 강아지.
반려견 행동 교정?
오.
약간.
약간 저는 이분이 오히려 약간 그 격투기 선수, 레슬러 약간 이런 느낌 생각.
아, 오히려.
엄청 탄탄하다 여기 진짜. 몸 엄청 좋으시.
서퍼다, 서퍼.
아, 정답 해녀.
서퍼다. 아, 어. <laughs>
해녀. 전복 엄청 잘 따실 것 같아 진짜. 자, 여러분 가장 큰 힌트 드릴게요. 여기에 다 나와 있습니다. 타투가 있으신데 여기에 다 나와 있어요.
자, 태닝해 주시는 샵 사장님? 태닝샵 사장님?
아, 이 타투는 심장입니다. 흉부외과 의사 선생님. 우리 심장혈관센터 진료과장 의사 선생님이세요.
<gasps> 이게 믿겨지. 침대 타투 너무 멋있지 않아요, 진짜?
아, 멋있다.
<gasps> 자, 이분은 흉부외과 의사 선생님이셨습니다.
와, 오늘도 장난 아닌데 어떡해?
자, 다음 분 갈게요.
오케이.
또 여신 나온다.
오케이.
여신 나온다.
우와!
와,
잠깐만요. 이거 그냥 배우. 잠시만요. 너무 예쁘셔.
배울 수도 있지.
배우요. 배우. 모델이네요.
와,
아, 잠깐만. 이 글자 뭐예요?
그냥 화장실인 것 같은데요?
아, 그래요?
손을 씻으세요 뭐 이런 거 아니야?
<laughs>
<laughs> 댄서, 간호사. 아, 간호사가 많이 나오네요.
아, 운동화인가?
이분의 직업은 아무도 못 맞추셨어요.
아니야? 어? 수영 선수 아니면은
부산에서 일하는 수영 코치입니다. 인명구조요원 자격증 있으시고, 와, 이 사진도 이쁜 거 봐.
아, 저도 보여주세요.
수영하는 거 살짝 볼게요.
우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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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믿을 수가 없어.
살짝 살짝씩 이렇게 얼굴 나올 때마다 빛이 난다, 빛이 나. 아우, 정말.
네, 다음부터 바로 볼게요.
와. 네.
또 여자분, 여성분.
자, 여성분, 네.
어렵죠, 오늘?
오, 이분도 되게 성인이시죠? 근데 또 동안이시네요.
동안이시죠, 이분. 이분도 동안이야. 다 동안이야. 나 빼고 다 동안인가 봐.
네. 아, 진짜.
유치원 교사. 선생님.
<gasps>
양호실 선생님. 양호실 선생님. 양호실 선생님?
보건 선생님.
보건 선생님, 진짜.
간호장교. 간호장교.
간호장교. 아, 그러네. 간호장교.
간호장교.
바로 갈게요.
에? 오?
이분은 물리치료사세요. <laughs> 아니, 보건선생님까지 맞췄는데, 아, 나 진짜 물리치료사.
아,
물리치료사셨어요.
우와.
오. 자, 다음 분입니다. 이분.
오히려 저는,
클럽에서 일하실 것 같다. BJ이신 것 같아요.
아,
유튜브 하시는 것 같은데. <laughs>
피어싱도 굉장히 많이 뚫으셨어요. 뭔가 강한 느낌이 있어요. 강한 느낌이 있어.
지금 채팅창에서는 한 번 나왔습니다.
우와!
이분의 직업은
배우다, 배우. 어이?
사육사세요. <laughs> 너무 귀여워.
아, 우와.
이게 무슨 당나귀야, 얘들아. 뭔 소리 하는 거야.
당나귀.
자, 이분은 사육사셨습니다.
아, 사육사, 와.
네. 다음을 볼게요.
얼마나 동물 사랑하시면. 어?
아, 이분은 내가 봤을 때 100% 백화점. 백화점 그 VIP 실장님.
아, 호텔리어, 호텔리어.
호텔리요.
오.
너무 예쁘세요. 약간 플로리스트?
어? 비서! 비서랑 너무 진짜.
와, 찰떡이다.
근데 잠시만요.
성형외과 실장님 같잖아요. 약간 느낌이.
요거, 이 은색, 요거 명찰이에요. 백화점인가봐. 백화점!
백화점. 힌트 드릴게요.
어? 골프장이죠. 골프 선수?
골프레슨 프로입니다. 골프 치는 거 한번 볼까요?
와. 발? 우와!
프로 골퍼세요. 예.
와. 나이스
다음 분은 남자분 보여드려야겠다.
네. 맞아요.
맞아요? <laughs> 아, 그래, 남자분 보여드릴게요.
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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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오케이. 좀 핫한 사진으로. 어허, 이분.
어머, 어머, 어머. 수영 강사.
수영 강사.
몸이 굉장히 좋으세요.
아, 몸이 굉장히 좋으시다.
좀 약간 운동을 하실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오! 봐봐, 봐봐. 바로 운동 사진.
오, 맞아.
맞지, 맞지?
파이터, 소방관, 경호원.
어?
내 남친 나가! 일하실 때 옷이 달라지죠? 1, 2, 3.
와!
이분은 해양 경찰이세요. <laughs> 와, 너무 멋있잖아요, 진짜?
우와. 우와.
이분은 해양 경찰이셨어요. 여러분이 생각했을 때 가장 큰 반전이 있으신 분을 이따가 투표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너무.
또 바로 갈게요. Let's go.
아우.
이국적이야.
패션 쪽이에요, 그리고.
패션 쪽.
패션 쪽.
저는 딱 이분 보자마자 폴댄스 강사를 생각했어요.
오! 폴댄스 강사.
네일 아트 아니면 폴댄스 강사 아니면 에어로빅 쪽?
맞아요. 오! 저는 뭔가 패션계 큰손 느낌이에요.
오, 아, 그래요?
쇼핑몰 사장님 느낌. 예.
손톱이 짧은 거 보니 의료 종사자 같다.
오, 그러네.
손톱이 짧으시네? 이분은 직업이 두 번 바뀌었어요.
어?
너무 신기한 거야.
직업이 두 번 바뀌었다고?
그래서 첫 번째 직업을 공개하고 두 번째 직업을 또 공개해 볼게요.
응.
첫 번째 직업은 뭘까요?
뒷모습? 뭔데? 간호사.
여러분들이 말했던 의료계 종사가 맞아요.
간호사 선생님이었네.
그럼 과연 두 번째 직업, 지금의 직업은 뭘까요?
패션 쪽은 맞죠?
그게 더 어려워.
맛있겠다. 우와. 셰프? 셰프!
아, 너무 멋있겠지?
셰프다!
두 번째 직업은 지금 호주에서 셰프를 하고 계세요.
우와, 멋있다.
와, 완전 다른 직업이지.
우와. 완전.
첫 번째 직업은 간호사였다가 참 이렇게 도전하는 당신이 너무 멋있어요.
간호사 하셨다가 너무 멋있다.
진짜. 다음 분 볼게요.
우와.
이분도 절대 못 맞출걸?
얼굴에다 또 타투를 하셨어요. 얼굴에다 타투를 하시면 거의 래퍼들이 좀 얼굴에 많이 하셨거든요.
얼굴에도 타투가 있으죠? 그치. 바텐더, 영화감독, 건물주.
아. 건물.
건물주 느낌 좀 있어.
맞아.
<laughs> 왜?
이분이에요?
이분 예전에 수염을 기르셨었나봐요.
이분이에요?
테일러샵을 운영을 하셨었나? 아이 둘을 키우고 있으신 가장이세요. 근데 반전대회 one을 보시고 바로 참여를 하셨다고 하셨거든요.
오. 오케이.
재밌어가지고. 자, 이분은 아이 둘을 키우고 있으신 택배기사님이세요.
네.
<laughs> 번쩍번쩍 드셔. 이거 봐. 또 한 손으로 들었어. 그때 우리 어머니 기억나시나요?
오.
딸 둘을 키우고 있던 우리 어머님.
우와.
똑같이 말씀하셨어요. 아이 둘을 키우고 있는 가장입니다. 택배기사분이셨어요. 와, 한 손으로 저 무거운 한 번쩍 들어버리시네.
우와.
와, 이걸 들어버리시네 진짜. 1분 마지막 분 보여드릴게요. 이분이시거든요.
우와.
아하, 약간 귀여운 타투가 좀 많지? 여러분, 와 잘생김 이러시는데 직업을 맞춰주세요.
<laughs> 맞아요.
와, 타투가 되게 신기하다 진짜 이분. 그치 그치?
우와, 진짜. 오, 오.
닥터 찰스 야설 솔트 입욕제. 입욕제야?
아, 뭔가.
입욕제래. 입욕제라는데? 광고하신 분인가? 러쉬 직원. <laughs> 야, 러쉬 직원 웃기다. 느낌이 약간 이벽지 너무 들고 계시고 텐션도 있으시고 약간 힙하면서 러쉬 직원 느낌 딱 났다, 그지?
여기 입역제가 예, 예.
자, 이분도 공개하겠습니다.
타투가 되게 많다.
이분은 채팅창에 절대 안 나올 것 같아요. 메이크업으로 또 하나의 다른 분야, 드래그 퀸이세요.
메이크업 아티스트?
드래그 퀸이라고 해서 하나의 분야인데 화려하게 해서 패션쇼도 쓰고 미국에서 굉장히 정말 핫한 그런, 맞아요.
어? 그 나나 영롱킴 많이 유명하시잖아요. 아, <gasps> 어머!
화장 봐, 얘들아.
우와!
너무 예쁘죠?
와, 화장 배워야겠는데?
너무 예쁘죠, 진짜. 네, 이분은 드래그 퀸이셨어요.
와, 너무 이쁘다. 우와, 우와.
네. 자, 1부는 이렇게 마무리를 하고, 네, 투표창 열렸습니다.
우와, 너무
여러분, 커뮤니티 가셔가지고, 나왔다!
열렸습니다.
나왔다!
나왔어?
3등 택배기사님! 축하드립니다!
와! 와.
2등 프로레슬러.
그래요. 진짜.
네, 2등 축하드리고요. 1등은, 대망 1등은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1등은!
드래그 아티스트! 이분이 너무 반전이 컸어?
아. 와. 와.
드래그 퀸 이분 1등입니다. 축하드려요.
와, 축하드립니다.
2등, 3등이 한 표야?
와.
여러분, 투표가 이렇게 중요해요. 한 표 차이로 10만원 더 받아가는 거야. 근데 1등은 독보적이다.
와.
1등.
독보적이었네.
네, 어쨌든 3등, 2등, 1등 모두 축하드리고요. 제가 컨텐츠 끝나고 입금해드릴 거고 2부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와우.